참 마을 입구까지 이렇게 우리 집으로 올라가야 된대. 한 바퀴 뺑 둘러서 한번 가봐야지. 이 시간에 나왔으니까. 그야말로 동네 한 바퀴네. 애들이 여기까지 오더라고. 우리 마당 애기들이. 찻길도 코앞이고 위험한데 우리 집은 저 끄터리 집이니까 여기 서마구까지 오더라고. 옛날에 보면 퇴근하고 오는 길에 보면 만났는데 여기 논에서도 놀고. 근데 어떻게 또리하고 세나가 사라졌냐고. 여 길을 동네를 벗어날지는 모르는 애기들인데 죽은 애기는 죽은 애기다고 하지만 어떻게 살아있는 애들이 안 돌아오냐고. 아이고, 누가 뭐 태운 같다. 여기까지 여기 소마구 이런 데 막 여기 개천에서 놀더라고 애들이. 그러면은 우리 또리랑 세나는 아이고 숨차. 집을 충분히 찾아올 수 있는 거리인데 집을 못 찾아온 이유가 뭐냐고. 이렇게 출퇴근하면서 보면 눈을 굴리고 봐도 안 보여 애들이. 힘들어 진짜. 사랑은 아프다더만 동물을 사랑하는 마음이 사람 사랑한 거 못지않게 마음이 아프니. 물이 없을 때 여가 물이 하나도 없거든. 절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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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 적은 없을 건데 놀면은 여기가 정착지였는데 여기 서마구 저기서 논 거 못 봤어. 여가 정착지야. 내가 알기로는. 내가 다니는 밭 끝털이.
여기 하수구에서 놀아 애들이. 사반지도 개똥도 있는데 오늘 또 퇴근길에 본게 개가 한 마리 허연 놈이 흰색이 풀려갖고 돌아다니던데, 요거 겨울가를 넘어서 저기 나간 적은 못 봤는데 이 마을이 전체 이렇게 생겼는데. 봐봐봐, 저 쟤는 뭘까? 애가리까 흰가리까 갈매기까? 근데 왜 여기를 벗어나서 애들이 사라졌냐고. 갑자기 밥 먹고 내가 출근 전까지도 봤는데 그 음식 찌끄러기 버려놓으면 이런 거 주워 먹고. 여기 내가 농사 짓을 때 여기 밭에 여기 두 엄짜리 여기서 놀더라고. 여기 넘어간 건 솔직히 한 번도 못 봤으니까. 여기 길 안에서. 그리고 개가 쫓으면은 작은 배수구 속으로 숨고 여기서 항상 놀았거든. 여우도 새나도 또리도. 지가 아빠 따라 나와갖고 여기 작은 까만 배수구로 원이가 도망간 거 개가 쫓으면. 다른 데서 지약 놓은 건 잘 모르는데 여기 지금 작은 비닐이하고 그 뒤에 큰 놈 진주 할매네 거. 특히 여기 할매 지약 나서 싹 죽여본다고 우리 집까지 쫓아오신 분이거든. 근데 여우가 저 비닐하우스에 죽어 있었다고 하더라고. 내가 발견했으면 묻어줬을 텐데. 할배, 아까 나 지나갈 때부터 있더만 지금도 거가 있어? 똑 닮은 아들 원이 좀 찾거든 보내줘 집으로. 어? 밥 먹으러 갑시다. 얼른 와. 얼른 오시오. 농사 이제 안 하려고. 다 농약을 해가지고 농사를 잘 짓은디 나는 호미 하나로 덤비니까 힘들어. 풀을 감당을 못해. 할 수 있는 건 난 다 하는데 원래 나도 이렇게 호미 하나 갖고도 풀 하나도 없이. 그냥 봐봐, 고양이 발자국. 여기까지 와서 노는 걸 내가 아는데.
누가 쥐약을 놔서 죽였으면은 죽었으니까 하고 가슴에다 묻고 그리움으로 그때 너가 여기 있었지 하고 정준 애들이라 그렇게 하는데 흔적도 없이 사라졌어 갑자기. 거울공주 언니 똑띠도 그랬지, 점순이도 그랬지. 채플린 엄마 점순이 나 이사 온 게 마당에 13마리가 살더만. 집이 말로는 한 8년 비어 있었단데 할매가 요양원에 있었고 어찌고 저찌고 돌아가시고 해서 비어진 시간이다고. 지금 보이는 비닐하우스에서 애들이 잘 논가 봐. 아마 장미도 거기서 다니는 것 같아. 우리 집까지. 원래 마당 애긴데 다른 애들한테 다 양보하고. 그래가지고 여기 밭 농사 지신 분 여기 풀 많이 난다고 매트를 깔더라고. 뭐 매트 깔아놓으면 뭐돼. 풀이 더 나분디. 치워주다 치워주다 못 치워주고 내가 지쳐버렸어. 농사를 안 지은 게 깨끗이 치워줘야 된대. 힘들어. 조금만 힘들면 막 심장이 터져버리려고 게. 저기 보이는 것이 우리 집이거든. 내가 밭에서 일을 해. 그러면 애들이 와서 놀아. 그리고 때 되면 들어오고 그랬는데 이 할매가 가을에 보니까 종이에다가 군데군데 약을 놔놨더라고. 이미 이제 약이 변했지만 고양이들 먹고 죽으라고 놓은 거지 뭐. 농사를 뒤지게 땅 파서 지으면 뭐되냐고. 작물이 되들 안 해. 농약을 안 하면. 어쩌다가 대파만 지금 살아남았어. 봄에 이제 요거 뽑아다가 김치 담아야지. 이거는 양나무. 봄에는 캐다가 어느 분이 대체의학 배우신 분이 뿌리 좀 주란 게 나눠주고. 이거 봐봐, 풀. 징앱으로 농약 한 자리 안 한 자리하고 표가 딱 나. 비닐이 씌워서 벗긴 자리도 이러고 생겼네. 어떻게 애들이 사라졌냐고 도대체 알 수가 없어. 사라진 이유나 알면 좋겠어. 죽었으면 죽었으니까. 오면은 여기 하수구에서 놀아. 개가 저가 두 마리가 있어도 여기 감나무에서 놀고.
놀다가도 해 넘어가면 들어오던 애들이 안 들어오니까 문제지. 어디 떠나갈 자리가 없잖아. 그러면 산속으로 들어갔단 소린데. 저기 파란 지붕 아래채 보이는 데가 우리 집인데, 여기 언니는 아주 농사꾼? 농사 기가 막히게 잘. 여기도 내일 모레 90인데 올 여름에 병원에서 약을 한 개만 먹으라 했는데 뭐 약을 두 알씩 때려넣고 막 대상포진이 왔는데 병원에도 안 가고 노인네가 버득겨버려. 죽다 살아났다고 막. 아, 이렇게 동네 한 바퀴 돌아보기는 여기 이사 와서 처음이다. 괜찮아? 아, 너도 놀랬지? 저기 지붕이 한 양반이 누가 앉아있다. 아까까지도 없더만. 네, 이 시간까지 여기 마을 이사 온 지가 21년도 10월 달인게 지금 26년도 2월이지. 10월 달이면 5년 된디. 본게 거울공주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네. 동네 이제 금방 돈 만큼 또 여기서 이렇게 돌면은 또 마을이 요쪽에 있는데 한 번도 안 돌아봤지. 처음에 이사 와갖고 한 번 눈 오던 해, 그 해 돌아봤는데, 아따. 야, 너 누구니? 둘이구만. 얼른 와, 가자. 그쪽에 갔는데 아이고 소름 끼치더라고. 온몸이 갈 정이 없더라고. 아, 우리 코난이 거기서 기다리고 있었어? 이제 나올까 저제 나올까 기다리고 있었구나. 가자, 코난, 코난 가자, 얼른 가자, 얼른. 어째 카메라가 반도막이 된다. 응? 이렇게 해본 적 한 번도 없었는데 이제 그만 끝내라고 그러나 봐. 어이, 갑시다 아가씨. 나도 배고프요. 방에 뿐이라니 노묘들 채워주고. 건너집이 개 두 마리는 항상 묶여 있어도 운동시켜주고, 저 양반은 할 일이 없은게 이제 여기 농사 지을 때만 바쁘고.
한 바퀴 돌아서 왔네. 해만 넘어가면 무서워서 바깥에도 나가도 못하고 겁이 많은 게. 공주야, 공주 너 거기 숨어 있는 거 알았어. 아, 추우니까 개운하니 좋긴 하다. 아니, 콩아, 통통이, 순돌이도 인자 들어왔네. 아니 세상에. 어이 코난 얼른 와. 고양이가 이렇게 많은데 사료 푸대가 어찌 아저씨들이 갖고 올 때 터져 있었는가 봐. 냄새 맡고 어디서 생쥐가 들어왔는가 아무리 찾아서 잡아보려고 해도 잡을 수가 없네. 사료를 다 터놓고 지금 5포 지금 쟁여졌는데 둘, 셋, 넷, 5개 지금 쟁여졌는데 아니 사료를 어떻게 그러고 뜯어갖고 저러고 여기만 튼 것이 아니야 지금. 이 앞에도 터져갖고 싹 치우고 약하고 그 파리약인가 뭐인가 그거 뿌리고 그랬는데 또 먹었더라고 오늘 본게. 코난 쥐 좀 잡아봐. 어디로 들어왔는지 모르겠어. 들어올 자리라고는 세탁기 배수구밖에 없는데 그 좁은 데로 어떻게 들어왔을까? 응? 코난 쥐 좀 잡아줘. 살다 살다 참말로 고양이가 판치는 우리 집에 사료도둑이 살고 있다니까. 너희들 사료도둑을, 너희들 사료를 훔쳐먹는 놈들이 있어. 응? 거기가 추루도 있지, 캔도 있지, 사료도 있지, 이것저것 음식물, 저거 뭐지, 음식물이 아니지. 아 힘들어, 말이 안 나와. 무시도 있고 반찬해 먹으려고 저기 저기 저 고추장아찌도 있고 젓갈도 있고 그 음식물 냄새 맡고서 들어왔나 봐. 지붕에서 들어왔는가. 아 모르겠어, 모르겠어. 어떻게 해야 할지. 무엇이 후다닥 후다닥. 근데 벌써 저거는 또 별 떴다. 네가 또 보일러실에 들어갔구만. 저 거울공주 참 저 심각하다니까. 아무리 틀어막어도 거기를 들어가네. 그러니까 아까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. 내가 막아놓으면 못하냐고. 저 여우를 내가 감당을 못한디.
별 떴다, 별. 내일 보자.